맛있어. 그냥 그냥 스프야.
알겠어. 역시 사이다 맛있어.
귀여워.
빵 찍어 먹으라니까.
딸기잼 안 먹어, 너네?
먹었어. 먹었어.
아, 그래?
다들 빠르게, 왜 빠르게 먹고 있어. 준아야, 너가 느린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가 안, 안 터져 있는 것처럼 있어서 아이들이 안 먹었나 해서. 아, 웃겨. 이렇게 해주면 돼?
미치겠다, 진짜. 왜 이렇게 커, 여기? 왜 이렇게 커? 거인 무식사.
이거 은일까?
이거 내려도 돼?
어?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서연아? 응, 약간.
핑키야 못 찍어.
얘들아 잘, 잘 생각해. 이거 나중에 막 스위트 걸즈처럼 돌아다니면 어떡할 거야.
이렇게 뜰 일 없어, 내 유튜브.
근데 너네 다 취업했는데 막 서현 씨, 서현 씨 그거야? 서현 씨 출연자.
우리 월급 줘야 돼 민재가.
응. 야 조명 열심히 들어줄게.
미치겠네.
어, 새우가 있었잖아.
새우 있어. 이거 새우 새우 로제 파스타잖아.
매워.
맵다고?
응, 매워. 이거 먹어볼래?
토마토가 맵다고? 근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근데 맛있어.
그래?
맛있는데 매워.
먹어볼래.
응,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나 이거 먹고 진짜 너 먹어봐. 응. 응, 나 이거 없어 이거. 이거 먹대 싫어. 음. 나 엄청 많이 가져간다. 진짜. 음. 그다음에 음, 아니. 음, 아니. 음.
매워.
응, 맛있는데, 그래도?
많이 먹어.
어, 응.
다행이다 민재 진짜.
얘들아, 새우.
나.
어, 그래.
어예. 음.
장난 아니다.
됐어. 또 예쁘게 뭔지 알아? 아니, 모르겠어.
각도가 예쁠 수가 없는데?
여기서 해야 되나? 어, 됐다.
너무 추워.
지금 찍고 있는 건가?
음, 똑같은 그거였는데? 그래? 똑같은 그집 바닷가 있는 거.
어, 맞네.
돼지, 돼지.